고객님 3도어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네.
MINI 3도어 차량이 기본형이랑 하이 트림 두 가지 등급이 있는데 여기서 가격 차이는 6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. 지금 옵션 차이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이쪽 라인이 기본형이고 이쪽 라인이 하이 트림인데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옵션이 딱 필요하신지 아닌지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 드리는 기능이랑 내비게이션 틀었을 때 전방에 이제 화살표로 길 안내 해드리는 차이점 있고요. 이쪽에 열어보시면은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. 혹시 애플 쓰세요?
가고 가실 거예요? 들어가실게요, 고객님. 들어가실게요. 두 개가 나오고요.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거는 미니 마우스로 이제 키 케이스를 바꿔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. 미니는 키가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요. 이걸 뭐라고 하지? 아무튼 요게 필요합니다.